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박모군입니다. 오늘 에오엠4 1월 패치가 나왔는데요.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맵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. 네, 보니까 두 개의 맵인 자, 포트랑 워터홀스라는 맵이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, 그 번역으로 이제 요새거든요. 제가 이거를 딱 출시 초창기에 한번 해봤는데 좀 양도 많이 없고 맵도 좀 굉장히 좁아요. 이거 좀 많이 답답하더라고요. 그냥 이거 끄시고 차라리 네, 이제 새로 ladder map에 추가가 된 그냥 볼더베이나 그냥 포레이크를 그냥 추가하는 게 더 낫습니다. 네, 일단은 그렇고요. 뭐 팀전 맵도 다시 좀 바뀌었다고 하고, 이거 현지화는 좀 많이 수정이 됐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이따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. 밸런스를 보겠습니다. 스프링갈드가 좀 바뀌었다고 하는데요. 공격 속도가 4초에서 3초로 이제 좀 줄었다고 하고, 네, 좀 빨라진 거죠. 그리고 공격 피해가 이제 30 플러스 70에서 30 플러스 60으로 이제 데미지가 10 정도 감소했다고 하고요. 네, 컬버린도 비슷하게 공격 속도가 좀 빨라지긴 했지만은 추가 피해가 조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대신에 이제 망고넬, 그리고 일화봉총, 그리고 이제 트레비세 투석기, 그 다음에 사석포 같은 이제 이런 공성 병기의 원거리 방어력이 늘어났다고 하고, 그리고 주민 횃불 대공성 보너스가 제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. 근데 그러면은 이 공성병기를 주민으로 좀 이제 처리하는 게 좀 힘들 것 같긴 한데, 대신에 이제 공성추가 좀 이제 저렴해지긴 했거든요. 네, 비용의 목재 250원에서 200으로 감소했고, 네, 대신에 체력이 조금 줄었습니다. 이제 근접 공격으로 인해 추가로 20%의 추가 피해를 입는다고 하는데, 사실상 횃불을 던지는 거나 이제 커터칼을 긋는 거나 약간 좀 또이또이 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신에 일꾼이 공성추를 잡으려면은 근접해서 때려야 되다 보니까 공성추가 지금 체력이 줄었다고 하더라도 뭔가 좀 이제 공성추를 빠르게 정리하는 거는 조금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이제 근접 유닛을 이용한 공격 이동은 이제 자동으로 공성추를 목표로 삼는다고 하는데, 아마 이제 그 말은 즉 이제 무장병사나 창병 같은 유닛들은 공성추를 때리고 원거리 유닛은 이제 공성병기, 네, 공성추를 안 때리는 쪽으로 뭐 바뀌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11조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이제 유물 추가 수입이 30, 30, 30에서 40, 40, 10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. 우선은 이거는 아무래도 돌이 이제 후반에 가다 보면은 좀 많이 좀 필요하거든요. 네, 나름 올케된 밸런스를 조정을 좀 한 것 같고요. 네, 저는 이 패치 좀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하고, 네, 제국시대 경제 업그레이드, 이게 이제 목재업, 목재 3업 하면은 15% 수집 속도 외에 목재를 5 정도 더 운반할 수 있다고 하고, 네, 이거는 채광업으로 알고 있는데 수집 속도를 증가시키지 않지만은 대신에 주민이 15% 더 많은 금을 떨어뜨린다고 하는 거 보면은 풀업을 찍으면은 뭐 이제 금을 더 준다는 것 같습니다. 금 캘 때마다요.
좀 일꾼을 좀 많이 찍을 필요가 이제 없을 것 같네요. 자, 일단은 그렇고요. 자, 그 다음에 문명별 변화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아바스. 자, 주민이 20% 대신에 30% 채집률을 받는 문제 수정했습니다. 원래 30%였나요? <laughs> 아, 30%였구나. 아, 이제 좀 올캐대 이제 20%로 바뀐다고 하는 거 봐서는 이제 아바스의 후반이 좀 너프가 된 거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아이유브. 자, 아이유브는 이제 문화동 발전 연령 상승 시간이 40%에서 20%로 감소를 했고, 이제 3시대 문화동 발전업 시간이 40%에서 20% 감소하고 자원 할인이 500에서 400으로 감소를 했다고 하는 거 봐서는 이제 아이유브가 완전 빠른 패캐가 지금 사실상 좀 봉쇄됐다고 보면 되겠죠. 아, 물론 그래도 지금 충분히 그 이제 아이유브가 이렇게 줄었다고 하더라도 빠른 성주 시대를 가는 전략은 사라지지 않겠지만은 전보다는 조금 많이 좀 이제 위력이 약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황금시대에서 금돌 목재 10%가 아닌 15%의 보너스를 제공하는 문제 수정했습니다. 아, 이거 버그였구나. 이것도 이게 10%랑 15% 차이가 좀 이제 확 나거든요. 아마 좀 아이유브가 좀 생각보다 좀 많이 이제 운영하는 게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네, 데르비시의 치유는 더 이상 주둔지에 있는 유닛 치유하지 않는다고 하고, 이거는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. 자, 비잔틴 보겠습니다. 자, 비잔틴은 공성추가 너프가 된 것처럼 가격이 줄었지만 체력이 좀 감소가 됐고요. 저수조는 채집 보너스가 물 수위에 따라 50, 15, 20, 25에서 10, 14, 18, 22, 26%로 증가했다고 하는데, 이거는 좋죠. 이게 처음부터 10%, 14%로 이제 증가를 한 거 보면은 그 체감이 지금 확 느껴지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리고 건설 시간이 20초에서 15초로 감소했다고 하고, 석재 비용 상한선이 300에서 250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. 이제 석재가 모이자마자 좀 더 저수조를 이제 널리 널리 좀 퍼뜨릴 수 있겠네요. 굉장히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첫 번째 언덕의 저수지 맞죠? 네, 그쵸? 자, 시작 플라스크가 1에서 3으로 증가했다고 하고, 이제 플라스크를 20개까지 모을 수 있고, 회복되는 체력이 대신에 좀 감소했고, 그 치유 시간이 좀 줄었다고 하고, 대신에 약간 좀 빨리빨리 네, 그 물이 물통에서 찬다고 하네요. 자, 유닛 재사용 대기 시간도 줄었고요. 캐터프렉터 같은 기병으로 견제를 하거나 이제 기마병 같은 걸로 이제 견제를 하거나 좀 그럴 때 뭔가 전보다 뭔가 좀 이제 리스크 없이 좀 적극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, 네, 과감하게 플라스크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그랜드 와이너리 제분소와 수도원 역할을 하며 식량 경제 기술을 포함한다고 하네요.
오, 자, 이제는 사실상 좀 아인 예배당이 좀 됐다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리미타네이의 방패 피해 감소량이 50%에서 40%로 감소되었다고 합니다. 아, 하긴 근데 이게 리미타네이가 이제 상성 유닛인 공수상대로 좀 잘 버티는 경향이 있긴 해요. 이게 50%가 좀 <laughs> 엄청 체감됐는데, 아, 10% 감소는 뭔가 살짝 좀 그렇긴 해요. 아, 좀 더 줄이면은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은 일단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저수조에서 할 수 있는 그 연구 속도, 네, 버프 속도가 50, 100, 150, 200, 250에서 30, 60, 90, 120, 150으로 감소했다고 하네요. 너프할 이유가 있나 싶긴 한데, 네, 대신에 비잔티움이 초반에 좀 버프가 됐잖아요. 그래서 이걸 만약에 좀 냈었으면은 좀 스노우볼이 좀 굴러가지 않았을까 싶어요. 네, 그래서 뭐 이것도 좀 나쁘지 않은, 네, 패치라고 생각을 하고요. 네, 그 다음에 황금뿔탑 랜드마크 훈련 속도가 50% 감소해서 60% 감소로 생산 속도가 좀 이제 늘어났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3개가 아닌 2개 캐식이 나온다고 하네요. 계속 좀 캐식이 좀 빨리빨리 나오는 게 뭔가 좀 그렇긴 했어요. 뭐 일단은 이것도 좀 나쁘지 않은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자, 스트렐치의 올리브오일 가격이 540원에서 720원으로 증가했다고 하고요. 자, 중국인 제국 아카데미 이제 30% 할인된 가격으로 제국관원을 생산합니다. 이거 맞나? 이게 중국이 지금 픽률이 좀 낮고 승률이 좀 안 좋다 하더라도 이게 중국이 초중반에 약간 좀 빡셀 뿐이지 후반 가면은 무서운 운명 중에 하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초반을 좀 이제 강화하는 게 좀 맞나 싶긴 해요. 자, 그리고 부두 작업속도 보너스 이거는 네, 너프 했고, 이런 버그 수정했고, 그리고 델리 술탄도 아, 이거는 그 부두에 있는 그 업그레이드 그 버그 수정인가봐요. 이제 윈가드 레인저는 이제 원거리 보병 선택 단축키로 선택된다고 하고요. 오, 안 됐었구나. 프랑스도 이제 프랑스의 무역선 너프가 되면서 이제 이런 상공회의소의 버그도 좀 수정이 좀 됐고, 네, 신성로마 제국도 네, 버그가 수정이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일본. 자, 이제 신사와 불교 사원에는 약초, 경건, 11조, 헛간을 대체하는 세 가지 새로운 기술이 포함됩니다 라고 하네요. 자, 신사는 이제 신도의식이라는 업글을 할 수 있고, 또 이제 신사에서 업글을 하면은 건물 시야 증가, 그리고 3분마다 모든 경제 유닛이 3초에 걸쳐 최대 체력의 100% 회복합니다. 오, 자, 블레이 요리시료 최대수가 2개 증가합니다. 그리고 이제 떠다니는 성분의 요리시료 2마리가 네, 즉시 생성됩니다. 야, 잠깐만, 이거는 지금 일본 좀 재밌을 것 같은데요? 다른 문명들은 이제 종교 업글이 좀 다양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제 유물 one tool인데, 이제 일본은 이런 종교 업글이 좀 많아가지고 이런 업그레이드를 좀 하는 재미가 좀 이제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자, 절, 젠 업그레이드. 불교 승려는 이제 60초마다, 60초 맞겠죠? 25골드 생성합니다. 이거는 그냥 불교 승려 계속 찍으면은 좋은 거 아닌가, 그러면은? 좀 일꾼이 되겠네요, 일꾼. 네.
자, 그리고 내한 불교 개종을 내한 개종 업그레이드 합니다. 이거는 그냥 이건 버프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, 이거는. 그리고 오산부처 불교 사원은 6초마다 근처 적에게 자동으로 소화의 경을 시전합니다. 이거는 약간 그 디버프 주는 그건가 봐요. 그리고 자, 불교 승려도 자, 불교 개종으로 변경되었으며 개정시, 아, 이것도 이제 그 버프인 것 같네요. 대신에 자, 불교 사원은 5개까지 지을 수 있다고 하고요. 자, 마을회관, 이거 로켓 범위가 아마 그 막부성인 것 같은데, 네, 막부성의 사거리가 이제 1 감소했다고 하고, 그리고 이제 총통병의 이름이 핸드캐넌 야시가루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약간 좀 의아했던 게 코카마을에서 닌자가 나오잖아요. 근데 이제는 뭐 즉시 생성하지 않고 랜드마크 건설이 완료되면은 공짜로 생산 대결에 추가한다고 하는데, 글쎄요. 우선은 물맵에서 일본을 좀 쓸 이유가 없어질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어떻게 시노비를 빨리 찍어서 상대가 해상 자원을 좀 못 먹게 좀 방해하는 게 좀 굉장히 좋았는데, 아무래도 좀 닌자가 시노비가 그거 말고는 좀 안 쓰이는데 더 안 쓰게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평지맵에서도 그냥 제가 볼 때 그냥 아예 안 쓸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. 뭔가 제 생각은 좀 그렇습니다. 네, 제 생각은 좀 그래요. 자, 버그 수정이 좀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시던 잔다르크. 네, 잔다르크가 지금 너프가 된다고 합니다. 네, 이제 더 이상 늑대한테 경험치를 얻지 않는다고 하고요. 명예로운 심장 피해 감소량이, 이게 아마 그걸걸요. 이게 신성한 분노인가? 이게 그 원방 피해 감소량으로 알고 있는데 좀 너프 된다고 하고, 궁수 잔다르크의 체력이 이제 좀 살짝 늘어났다고 하고, 이동 속도도 좀 증가했고요. 그 다음에 신성한 분노의 피해가 35에서 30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. 네, 티어 3의 잔다르크, 티어 3의 잔다르크의 체력이 이제 90 정도 감소가 됐고요. 자, 방어력도 감소가 됐고, 오, 데미지도 좀 이제 감소되면서 돌격 데미지도 좀 줄었네요. 우선은 여기까지 봤을 때 안 그래도 잔다르크가 이 시대 싸움을 이제 계속 이제 유도를 하면서 시대업을 가면은 좀 이 잔다르크를 상대하는 게 진짜 좀 힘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정말 좀 못 이기겠다 정도라면은 이번에는 좀 상대할 만한 정도로 좀 이제 너프가 된 것 같아요. 대신에 저 뜬금없이 원거리 잔다르크 체력도 너프가 되고, 네, 원거리 잔다르크의 데미지도 네, 감소가 좀 됐고요. 당연하지만 4시대 잔다르크의 공격력과 방어력이 감소가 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잔의 동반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그건데 가격이 좀 늘어났다고 하고요. 네, 성에서 대장간으로 이제 대장간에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걸로 좀 바뀌었다고 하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3tier와 4tier에서 잔다르크의 체력과 데미지가 증가를 한다고 하고, 잔다르크의 방어력도 좀 늘어난다고 하네요. 3시대 가서 이 동반자 장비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렇게 좀 줄어든 게 다시 좀 원복이 좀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몽골도 향상된 엠바케술의 버프가 됐고요. 용의 기사단은 수집 속도가 25%에서 28%, 3% 증가했다고 하는데, 이거는 드래곤 주민이 다른 문명에 비해서 수확속도 보너스가 좀 있다는 걸 감안하셔야 돼요. 다른 문명의 주민에 비해서 한 30% 정도 이제 늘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그렇고요. 자, 란스크네이트 체력 증가하고, 그리고 보드킨 볼트의 이제 공성피해 보너스가 이제 10에서 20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. 우선은 초반에 이제 일꾼의 수확속도 보너스를 버프를 시킨 거는 굉장히 좋은 패치인데, 아무리 그래도 약간 좀 문명 컨셉의 한계 때문에 이제 후반 가면은 좀 주도권을 잡지는 좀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그냥 이렇게 살짝 버프가 된 걸로 좀 만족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스만 술탄의 교역망이 이제 좀 살짝 버프가 됐는데, 근데 이거는 개인전에서는 좀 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엘리트, 네, 정예 시파이 업그레이드가, 아, 이것도 버그였구나. <laughs> 네, 이것도 버그인 줄 몰랐네요. 네, 그 다음 루스 마을 돌아다니기 업그레이드와 공성추의 피해 증가량이 50%에서 25%로 이거 너프가 된 거죠. 네, 너프가 된 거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너프를 원하셨던 주희의 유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나라 건축목재 할인이 40%에서 30%로 감소했다고 하고요. 송나라 보너스가 비군사 건물에 영향을 미치는 것에서 경제 및 인구 건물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다. 자, 이제는 타워나 이제 그런 건물의 할인 혜택이 이제 안 들어간다는 거죠. 하긴 근데 이게 타워의 따발총이 좀 너무하긴 했어요, 이거는. 네, 저는 이거 올케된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가장 밸런스 논란의 화두였던 명상 정원의 범위가 이제 1타일 더 감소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자원 생성량도 너프가 됐다고 하는데, 이게 타일도 이제 너프가 좀 되면서 이제 사실상 지금 명상 정원이 일꾼 10개를 약간 공짜로 주는 정도였다면은 한 3, 4개나 5개 정도 공짜로 주는 걸로 이제 확 너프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네. 일단은 정말 저는 좀 옳게 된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주희의 도서관. 자, 공포의 글 효과 범위가 약간 좀 너프가 되고 대신에 피해 감소도 뭐 이제 증가했다고 하네요. 자, 그리고 부두의 작업속도 보너스도 이제 약간 너프가 됐고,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다 하향이 됐네요. 좀 의아한 게 있다면은 연노병을 건드리지 않았다는 거? 뭐 일단 연노병 찌르기는 여전히 강력하지 않을까 싶지만은, 대신에 연노병 찌르기를 하면서 시디업을 무난하게 가는 그런 부조리한 플레이는 많이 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. 연노병을 계속 찍으면은 이제 시대업을 못 가는 식으로 너프가 잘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.
자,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. 네, 이렇게 전체적인 밸런스를 다 살펴봤고요. 네, 우선 한번 좀 제가 잠깐 평가를 내려보자면은 밸런스 패치가 시급했던 문명들이 네, 조정을 받으면서 그래도 좀 급한 불을 끈 것 같아요. 네, 급한 불은 좀 끈 것 같고, 공성추의 스펙도 좀 너프가 되면서 이제는 후반에 공성추를 돌리는 약간 그런 좀 어지러운 운영보다는 예전처럼 대포나 사속포 같은 이제 그런 공성병기를 좀 자주 쓰는 양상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뭔가 좀 역겨운 메타가 나올 것 같진 않지만은 제가 지금 가장 마음에 걸리는 거는 스프링갈드의 공격속도 감소인데, 그 옛날에 스프링갈드가 최고였던 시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네, 뭔가 좀 그 악몽이 떠오를랑 말랑 하는데 설마 그 예전처럼 기승전 스갈 메타가 뭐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죠? 뭐 데미지도 뭐 줄었으니까 일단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네, 가장 궁금했던 패치, 그 많은 한국분들이 고대하던 패치가 있었는데 그 번역 문제, 제가 잠깐 게임 켜서 좀 확인해봤는데 바뀐 게 지금 하나도 없더라고요. 네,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. 그 지금의 오타로 추정되는 이름들은 전부 다 그냥 이제 렐릭과 월드해치가 인증하는, 이거는 오타가 아닌 그냥 오피셜 이름인 것 같아요. 네, 오피셜인 것 같고 올바른 번역이고 이제 나무위키 같은데 네, 수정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<laughs> 네, 이게 올바른 번역이라는데 뭐 어쩔 수가 없지. 아, 근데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저 방송하면서 그 이제 시간을 쓰면서 그 시청자가 지금 다 떨어져 나갔는데도 열심히 이제 뭐 번역 문제인 거 찾고 또 이제 시청자분들도 많이 고생하시면서 정말 힘들게 뭔가 문제가 있는 번역을 좀 모았잖아요. 근데 개선된 게 지금 단 하나도 없다는 게, 아, 이게 좀 현타가 지금 좀 너무 오네요. 이번에 좀 영상 올리고 좀 다시 한번 좀 진지하게 좀 건의를 좀 하고, 또 무엇보다 지금 많은 한국 분들께서 네, 이 영상을 좀 보신다면은 좀 많은 이제 목소리를 좀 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리 그래도 좀 이거는 진짜 좀 너무 아닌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이거는 저희가 좀 이제 한 번 더 실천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의 1월 패치를 다 살펴봤고요. 오신 분들 유튜브 좋아요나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, 그러면 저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유바 유튜브 빠이라는 뜻 빠잉.